What is up?
들려요?
What is up?
들려요?
어.
아 오늘 안 맞.
What is...
<laughs> 아 오늘 안 맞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Yes, we are in Jakarta.
들려요? 오늘은 차이드 씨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이백으로 해줘.
아,
이백이, 이백시.
백이? 이백이?
응, 이백이. 안녕하세요.
이백이, 백이, 백이, 백이.
<laughs> 어, 괜찮은데? 아니, 뭐, 너 우리 한 거 올라왔더라.
응, 알았어.
좋았어. 사실 원래는
뭐 원래 춤이 있었잖아.
원래 제노가 뮤비 현장에 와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야, 나 너랑 챌린지 찍을 거니까 기다려. 그때까지 나 춤 딸 거니까, 아니 뭐 그냥 짤 거니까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.
원래 막 스텝 같은 것도 있었잖아.
네, 이게 드럼앤베이스라는 애들이, 아, 뭐래? <laughs> 드럼앤베이스라는 장르가 있는데 <laughs> 근데 그 드럼앤베이스 장르에 드럼앤베이스 스텝이 있어요.
무슨 애들이에요? 응.
진짜로 그냥 네, 디엔비 스텝이라고, 스텝이라고. 그래서 그걸로 이제 좀 챌린지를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. 제노가 너가 짜줘. 아니?
응? 그 지성이한테 맡긴 거 아니었어?
<laughs> 그냥 지성이도 어렵대. 아, 어느 날 갑자기 지성이가 형 내가 짤게. 그래서 야, 너 멋있다. 그래서 보냈는데 생각보다 이게 어렵다고. 죄송해요.
아니 어제 땀이 너무 많이 흘려갖고.
네.
아니 그 더 이상 날 땀이 없을 것 같은데 땀이 나더라고.
어제 좀 레전드긴 했어요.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오해할까봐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어제 제노 씨가 흠뻑쇼를 잠깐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원래 그냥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제노가 이미 물을 들고 온 거야. 그냥 어떻게 보면 이렇게.
아 맞아 뒤에.
그리고 헬로퓨처 초반에 나한테 이미 그냥 뿌렸고, 그냥 그냥 아, 야 내가 할게 해서 했던 건데 알고 보니까 제노가 딱 그 걸어 나오는 파트에 본인한테 뿌리려고 했던 것 같더라고요.
아.
내가 알고 보니까 내가 망친 거였어. 난 도와주는 건 줄 알았는데
아니야.
그게 오히려 더 이슈 됐을 수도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형이, 형, <clears throat> 내가 뿌리고 형이 복수한 그림으로 나왔어.
음. 아 약간 팬들이 나 약간 시신이한테 맨날 몸빠 몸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요라고 했는데 내가 알고 보니 제일 몸빠라고 막 시신이가 그러던데.
왜?
내가 너 한 거니까.
아,
했습니다.
뭐 먹냐고요? 이거 아세요?
너무 매워요.
아, 맵찔이.
너도 맵찔이야?
어, 어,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어.
너 맵찔이었어?
그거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.
근데 이건 좀 중독적이긴 해.
응. 이 근데 이건 마, 맛있어.
근데 우리가 같이 단둘이 라이브 한 적이 있냐?
아, 처음이야. 이번에, 음, 이번에는 투어 하면서 단체도 하긴 하겠지만 뭔가 한 번도 안 해본 조합으로 해보자라는 의견이 있어서 마크 형이랑 한 번도 안 해봤더라고.
처음이야? 좋아 좋아.
아, 근데 천러랑 단둘이 안 해봤거든? <laughs> 진짜 빡셀 것 같긴 해.
<laughs> 왜?
그냥 내가 내 말이 없어. 그냥 그냥 듣다가 끝날 것 같아.
개인 방송을 그냥 넌 관찰하는 거지.
<laughs> 관찰하다 끝날 것 같아.
단둘이 여행 가야 되면 너 어디 가고 싶어? 어, 나 아니어도 되는데 그냥 진짜 멤버랑 단둘이 여행을 가야 되는데 한국 말고.
응. 어.
와, 나는 발리 가고 싶어.
여기 여기 발리 있잖아.
응, 그러니까 진짜 언젠간 꼭 갈 거예요. 근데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고
근데 왜 발리가 왜 유명하지?
그냥 엄청 휴양지로서 너무 아름다운 곳이지.
응.
진짜 많긴 하지만 아름다운 곳 많긴 하지만 발리를 언제 한번 꼭 가보고 싶었고 언젠간 꼭 갈 거야. Wait. 그런 데 있어 넌?
난 호주.
근데 진짜 여기랑 좀만 더 가면 되는데 자카르타에서.
응, 그치? 호주?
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.
응. 호주가 되게 좋다고 그러던데.
음. 아 미치겠다. 아 미치겠다. <laughs> 오케이, 나 이제 안 먹어. <laughs> 없어.
없으니까 안 먹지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.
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
번째 만째 번째 만째.
애용이가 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사모예드가 걸어다닙니다. <laughs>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애용이가 걸어다닙니다.
갑자기 이거 왜 하는 거야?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사모 아 해야지. 그래, 이거 짤로 뜬다. 여러분들 짤로 만들어주는 걸 기대할게요.
오케이.
파, 내가 나부터 할게. 에, 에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애용이가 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사모예드가 걸어다닙니다. 아이고 잘했어. Let's go. 시즈니 이제 일 할 거 줬다.
열심히 만드세요. <laughs>
그리고 진짜 몰랐는데 그 우리 중에서 미식가가 우리 중에서 진짜 미식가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내가?
은근히. 그, 아 미식가라기보다 되게 이 혓바닥이 예민한 사람이더라고.
내가? 왜?
솔직히 맞잖아.
왜? 뭐 때문에?
너 은근 진짜 먹는 거 되게 파악 잘하잖아.
어떤 파?
아 뭔가 그런 거 있었는데? 너 인정하지 않아? 아 그리고 뭐 뭐였지 막 물 물도 막 맛 이게 나눠서 맛보고
아, 물맛 다른 거는 다, 다 있지 않아요?
좀 많은 건가?
물맛
아니 근데 넌 좀 많이 그런 것 같아.
아니 그 뭐 그 응.
그래서 얘가 되게 아 이게 그 감각이 깨어있구나 싶었어. 나는 솔직히 그 정도는 전혀 아니어가지고.
난 그 미끌거리는 물이 있어요. 그 그거 싫어해.
그래서 너 요리하면 잘할 것 같아. <laughs> 그리고 비하인드 알려줄까요? 걔가
<laughs> 아, 여기 와서 또 한 거.
어 왜냐면 걔가 이제 우리가 결국에 일본 콘서트 팬들 앞에서도 결국 했잖아.
음,
근데 천러가 제일 약간 힘들어하는 것처럼 나왔거든?
음,
근데 천러가 그게 억울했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가족한테 그걸 막 보여줬나 봐요.
음.
근데 가족분들이 이제 천러한테 야, 근데 이거 파악을 해보니까 그 발 위에 올린 사람이 제, 천러가 제일 먼저 올린 사람이었는데 제일 먼저 올린 사람이 그 힘을 다 보, 받쳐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일 힘든 사람이다. 그래서 천러가 갑자기 나랑 제노한테 야, 그것 때문에 내가 제일 힘들었던 거야 해가지고 한, 어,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해서 갑자기 공연 전에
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. 이러면서.
우리 불러가지고 심지어 카메라도 없이 그냥 진짜 본인을 위한, 그래서 다시 우리를 시켰어요. 근데 우린 그걸 또 했는데 결국에 그래서 그래 그럼 내가 먼저 올렸고 그리고 제노 그리고 이제 천러가 다리를 올리고 <laughs> 했는데 그래도 똑같이 천러가 제일 힘들어 해가지고 천러 그냥 아 내가 그냥 약한 거네 <laughs> 하고 끝났어요. 진짜 웃겨.
응?
왜 신고하려 그래 제노야.
<laughs> 잘못 눌렀어. <laughs> 아, 대파 안 사와서 대파즈 된 철로 제노 마크.
아 맞네.
맞아 맞아 맞아.
대파즈. 아 나 진짜 사진 찍을 그 공연장에 약간 나무가 있었어요. 나무가. <laughs> 근데 그게 이상하게도 나, 대파같이 생겼는데 레알 그냥 그 재민이한테 야 진짜 그 이만했다고.
맞아 맞아 맞아.
<laughs> 이거를 그래서 내가 안 사온 거라고.
아니 근데 솔직히 대파 사왔어도 그 그냥 몇 가닥 쓰고 끝났을 것 같아.
그래서 그랬던 거지. 그래서 근데 재민이는 그때 이제 요리사 바이브 모드니까 그래도 왜 안 사왔어가 포인트인데 대파즈 한번 다시 모여, 모여봐야겠다.
음. 그렇다고 그 대파 이 한 줄기만 뜯어서 훔칠 수도 없고.
아니야 근데 그때 눈빛은 난 기억해. 재민이는 그래도 사왔어야지였어. 그래서 공연장에도 그 나무만한 대파같이 생긴 그 나무도 내가 저만 했다고 하니까 재민이 그래도 용납 못하는 표정이었어.
그래서 막 대파즈끼리 뭐 콘텐츠 찍으라 그랬는데 누가.
아, 재, 그것도 우리 단톡방에 나 아까 얘기하려고 했는데 혹시 아직 정해진 게 없어서 얘기 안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흘려 들어주세요. 분명히 얘기해서 흘려 들어요.
네, 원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그래 재민이가 대파즈 찍자 막 그랬어. 그, 막 뭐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뭐야 이거? 얘들아 인어공주가 똥 쌀 때 문 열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? 너 알아?
알지, 이건 너무 너무 옛날 건데.
뭔데? 나 진짜 몰라. 자, 나
안다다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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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닫아.
문 안다다시.
아, 아, 짜증나.
아니 근데 이게 아니 탈락.
아, 좀 탈락. <laughs> 사무엘에다가 탈락이래요. 약해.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고 계신가요? 공부는 우리 생각하면서 같이 화이팅해요. 와, 너무 소울 없이 들려, 들렸나?
이제 공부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돼.
화이팅. 너는, 너는 공부 진짜 안 될 때, 진짜 하기 싫을 때 무슨 생각하면서 했어?
음. 나?
음.
나 그냥 멍 때렸는데. 난 그냥 가만히 있어.
난 나도
아니면 그냥 책 봤어.
진심 좀 너무 진심이야?
응.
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
아니면 아, 이것만 하면 잘 수 있다 이 생각으로.
음, 저도 뭔가 진짜 하기 싫어했지만 그래도 빨리 끝내려고 했던 마인드긴 했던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알지?
공부 좋아하는 사람 있겠지만 뭐, 공부가 쉽진 않죠.
빨리 끝내야. <laughs>
있겠지만 아 있지 당연히 공부 좋아하는 사람 있지. 난 제일 신기했던 거는 그 수학 좋아하는 사람들이 진짜 신기했어. 그러니까 수학은 그러니까 취미로 문제를 푼대.
수학은 음. 와, 근데 나도 그래.
그 진짜 리스펙이야.
나도 그래.
수학을?
왜 백, 백육 더하기 구십사?
아니 그런 수학이 아니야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왜 백, 백육 더하기 구십사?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배고파가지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
형, 회, 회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?
좀 많이 배고파요. 아직 못, 못 먹었어요. 아, 이제 저녁을 먹을 시간이기 때문에. 아무튼 좀 너무 짧았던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놀아줘서 고마워요.
마크 형 밥 먹으러 간대요.
네. 여러분들 밥 잘 챙겨 먹고 잘 자고 공부 화이팅하고
응. 화이팅. 직장 화이팅하고.
예. 다 살려고 다 잘 먹고 잘 자려고 하는 거야. 스트레스 받지 마라.
근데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하면 다 받는다?
스트레스 받아.
적당한 스트레스는 건강에 좋아요.
<laughs> 진짜.
<laughs>
적당히만 받아.
적당히만 받아.
Guys, just have a only <laughs>
바이바이. 아, 웃기지 마.
have only a little stress.
오케이.
That's the conclusion for today. All right, thank you. 치카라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